자, 여러분, 삼 일차가 되었습니다. 오늘 밖에 지금 비가 오는데 어, 지금 새들도 지금 짖고 있고 뭔가 다음 주까지 장마가 계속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무엇을 먹을 거냐? 절대로 피할 수 없는 조합이죠. 불닭과 짜왕 건면 이 두 개를 먹을 겁니다. 이거 먹기에는 좀 아쉽죠? 그래서 이것도 구워 먹을 겁니다. 아침부터 거하게 먹는데 지금 시각이 열 시 사십 분이에요. 아주 먹기 딱 좋은 시간이죠. 그럼 지금 바로 조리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자, 첫 번째로는 일단 물을 끓여야겠죠? 네, 이렇게 물 끓이는데 좀 시간이 걸리니까 먼저 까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좀 양심상 좀 운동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짜왕이 아닌, 자, 건면으로 제조를 하였습니다. 아, 제가 이렇게 먹는 이렇게 두 개에서 딱 천 칼로리인데, 어우, 벌써부터 설레네요. 자, 이건, 이건 다 두도록 하고, 자, 이제 건면을 조리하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이렇게 완성을 시켜서 왔습니다. 썸네일. 이게 건면, 이게 짜왕 건면, 이게 불닭볶음면 까르보, 이게 삼겹살 이렇게 먹을 건데, 아, 이렇게 먹는 것도 진짜 오랜만입니다. 아, 오랜만이 아니라 처음인데? 처음이거든요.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이렇게. 와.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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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맛있다. 자, 일단 하루하루 뭘 먹을지 생각하면서 전날 생각해요. 너무, 너무 이렇게 먹는 게 행복해가지고. 여러분, 많이 먹을 거면 운동을 하세요. 살찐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당신들이 왜 살찌냐? 운동을 안 해서 그래요. 저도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원 없이 먹으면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칠십에서 칠십일, 이 킬로그램 정도 유지 중이에요. 사실 제가 먹을 땐 진짜 말이 없어요. 먹을 때는 먹을 거에만 집중하는 성격이라. <clears throat> 여러분 그거 아시죠? 라면 한 개 끓이면 적은데 두 개 끓이면 엄청 많아 보이는 거. 지금 그래요. 어, 왜 이렇게 많지? 얼마 안 돼 보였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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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자, 이렇게 다 깔끔하게 먹었습니다. 와, 아, 진짜 배부르다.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이런, 이 조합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삼겹살, 불닭, 짜파게티 같은 짜왕. 다음에는 좀 맨날은 이렇게 못 먹어갖고 일주일 뒤에 이렇게 또 먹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저기 찬장이 좀 라면이 좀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다음에 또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먹방에서 봐요. 안녕.